책을 읽는 당신의 하루가 별처럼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적당히 느슨하게 조금씩 행복해지는 습관입니다. 우울증에 괴로워해본 정신과 의사의 나를 바꾸지 않고도 삶을 바꾸는 사십 가지 멘탈 보호법. 저자 박후 정신과의. 출판사 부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슈퍼땡스를 눌러주신 모든 구독자님 분들께 행운이 눈덩이처럼 굴러들어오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정신과 전문의 안주연, 오십만 자기계발 유튜버 최서영 강력 추천. 남들처럼만, 남들 하는 만큼만. 오늘도 남과 비교하느라 정작 나를 잊은 사람들을 위한 책. 저자 소개, 박후. 학창시절 집단 괴롭힘을 당한 후 마음의 안식처를 찾다 알게 된 스쿨 카운슬러를 꿈꾼 적이 있다. 이후 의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의대에 진학했지만 의사 연수 중 아버지의 죽음을 겪으며 상실감으로 인해 의사의 길을 포기하려 했다. 그때 선배 정신과 의사의 도움으로 제이의 의사 인생을 시작했다. 시작하며 고달픈 삶을 행복한 삶으로 바꾼 사람들이 실천한 한 가지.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이 실천해온 단 한 가지는 행복해질 수 있는 자신으로 탈바꿈하는 것도, 모든 장애를 물리치고 나다움으로 일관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 살기 힘든 세상에서 지나치게 자기 생각만 고집하지 말고 주위에 적당히 녹아들 수 있는 요령을 익히고 실천하는 일입니다. 이 책에서는 그 비법을 의태라고 부르겠습니다. 의태란 가령 나비가 다른 생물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나뭇잎과 똑 닮은 모습이 되거나 카멜레온이 적의 눈에 띄지 않게 주위 자연과 똑같은 색으로 변신해 공격을 피하는 행동을 뜻합니다. 누구나 크든 작든 괴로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다만 겉으로는 이 사회에서 무리 없이 잘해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려고 의태하면서 세상에 적응하고 있는 것이지요. 갖가지 일로 괴로움을 느끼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주위에 녹아드는 의태를 잘 해낼 수 있을지를 궁리하지 않고 문제에 직접 부딪혀 대응하려다 보니 지쳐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도 노련한 방법으로 의태할 수 있게 된다면 그동안 끙끙 앓았던 고민은 대부분 별것 아닌 일로 넘길 수 있게 됩니다.
의태를 잘하면 인간관계가 적어도 그저 괴로운 것이 아니게 될 뿐더러 주위 사람들의 이해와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인생이라는 거친 바다를 버티고 견뎌낼 수 있게 됩니다. 배가 뒤집히지 않고도, 즉 당신의 감정이 뒤엉켜 흔들리지 않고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지요. 상사의 신뢰를 한 몸에 받으며 일을 성공적으로 잘 해내는 사람도 어쩌면 진짜 속으로는 그 상사를 무척이나 싫어할지도 모릅니다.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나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이는 사람도 사실은 상대에게 불만을 잔뜩 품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자신답게 살아가는 듯 보이는 사람일수록 그만큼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면서 남들보다 두 배 더 노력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사람의 본심이란 겉으로 봐서는 거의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그들은 사회 안에서 본심을 내비치지 않으려고 능숙하게 의태하며 쓸데없는 스트레스와 거리를 둠으로써 쾌적한 삶을 손에 넣고 있는 것이지요. 사는 게 힘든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오직 그뿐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의태를 쉽게 하기 위한 노하우입니다. 사람의 성격이나 사고방식, 본성은 그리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의태라면 자신을 근본부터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그럼 조금은 수월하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저 역시 의태할 수 있게 되면서 살아가기가 상당히 편해졌습니다. 고백하자면 저도 아프고 괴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주의력 결핍 과다 활동 장애라는 발달 장애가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늘 저를 따라다녔지요. 이러한 증상이 뇌의 기질적인 문제로 인해 발생한다는 사실을 최근 몇 년 사이에 알게 되었는데 이는 정신력으로 어찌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실을 몰랐던 저는 크고 작은 문제를 끊임없이 일으킨 탓에 결과적으로 사회생활에 막대한 지장을 빚곤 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친구의 결혼식 날짜를 착각해 참석하지 못한 적도 있고 대학 입시나 국가시험에 지각할 뻔하기도 했으며 깜빡 잊고 수험표를 가져가지 않은 일도 있었습니다. 늘 주위 사람들에게 정신줄을 어디다 놓고 다니냐는 꾸중과 질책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노력해야 다른 사람들처럼 평범해질 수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지요.
게다가 사람의 얼굴을 제대로 분별하거나 인식하지 못하는 안면인식 장애와 글자를 읽을 때 순간적으로 거울 문자처럼 거꾸로 인식하는 장애도 있어서 일상생활이 힘들 때도 있습니다. 뜻하지 않게 저는 주위 사람들에게 종종 폐를 끼쳤습니다. 사람들이 제 행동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함께 즐겁게 일해보자고 나서지 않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제가 고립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든 노력해서 의사가 되었지만 일에서도 사생활에서도 온갖 문제들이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는 건 어쩔 수가 없더군요. 제가 원래 여러 가지 상황에 대응하는 걸 힘들어하는 사람인데다 의사의 업무라는 새로운 과제까지 더해졌으니 완전히 역량이 초과돼 버린 것이죠. 일 처리할 때 삐걱거릴 수밖에 없었고 전부 다 완벽히 해내지 못한다는 생각에 우울증이 생겼습니다. 급기야는 휴직까지 하는 상황에 이르렀죠. 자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 이해받고 스트레스 없이 지낼 수 있는 완벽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이상적인 상태를 목표로 살아가려고 하면 누구나 힘들어질 게 분명합니다. 저 역시 지금 모든 일이 문제없이 잘 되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남들처럼 소소하고 적당한 행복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소소하고 적당한 정도를 이해할 만큼 이제는 제 인생을 비관하는 횟수가 줄어든 것이죠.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휴직을 선택하게 되었을 때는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목표를 적절하게 다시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책을 들춰보고 있는 여러분도 자신이 느끼는 고민과 괴로움의 원인이 과연 무엇이며 어떻게 이해하고 대응해야 하는지를 약간만이라도 알아낼 수 있다면 살아가기가 조금은 수월해지지 않을까요? 삼 장 나를 지키면서 세상에 적응하기 위한 습관. 습관을 깨는 일은 생물계에서는 죽음의 위험에 다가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깨부수지 않으면 결코 새로운 변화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새로운 행동에 나서면 손해라고 생각될지라도 어쩌면 새롭고 설레는 세계가 열릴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습관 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가면 쓰기. 신데렐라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계모와 심술궂은 이복 언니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신데렐라는 무도회가 열리던 밤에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나한테도 무도회에 갈 드레스와 보석 장신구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신데렐라도 나는 나답게 하고 갈 거야. 드레스나 보석 같은 거 없어도 상관없어. 이 모습 그대로 무도회에 가야지. 라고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집안 좋고 외모도 어여쁜 신데렐라도 무도회에 어울리는 옷차림을 준비하지 못하면 그 자리에 참석할 자격이 없으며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무도회라는 행사에 가려면 그 나름대로 준비가 필요하며 예의와 형식을 갖춰야 하니까요. 이는 과거 유럽의 귀족 사회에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는 대충대충 흐트러져 있는 사람이라도 회사에 갈 때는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의 가면을 쓰며 대개 집에서는 자유분방하게 옷도 거의 걸치지 않는 사람도 밖에 나갈 때는 마치 평소에도 제대로 옷을 갖춰 입는다는 듯 가면을 쓰고 외출할 것입니다. 회사에서 언제나 싱글싱글 웃고 있는 사람이 어쩌면 집에서는 어두운 표정으로 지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있든 누구에게 무슨 말을 듣든 늘 온화한 의사 선생님이 집에 돌아가자마자 일에 대한 불만을 터뜨리면서 술을 들이킬 수도 있겠지요. 그만큼 모두 노력해서 세상에 맞추고 있거늘 별 생각 없이 남의 성과를 질투하는 사람은 그 일에 대해 그다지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은 매사 불합리한 과장과 사이가 좋지 않아 회사에 가는 것이 괴로워 미칠 지경입니다. 그런데 옆자리 직원은 과장에게 방실방실 웃으며 네, 잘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처리하겠습니다. 하고 시원하게 대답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당신은 저렇게 긍정적인 사람은 좋겠어. 나도 긍정적이라면 인생이 참 편할 텐데 라며 부러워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직원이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실제로는 아, 그 과장은 날마다 왜 이러는 거야. 상사라면 부하 직원이 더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생각하는 게 일이잖아? 뭐 이런 걸 말해봐야 아무 소용없지. 이런 생각을 가슴속에 감추고 겉으로만 온화하게 웃음 짓는 건지도 모르지요. 무슨 일이든 잘하는 사람을 보면 부럽기 짝이 없지만 막상 속마음을 들어보면 의외로 남들보다 더 고생하고 있는 경우도 자주 있으니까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당한 노력이 필요하다. 매번 근사한 식당을 다니며 에스엔에스에 소개하는 사람은 수입의 상당 부분을 식비로 사용하느라 그 외 생활 필수품은 아끼며 빠듯하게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연인과 알콩달콩한 연애 이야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람도 사실은 애정이 식어있는 상태일지도 모르는 일이지요. 백조는 겉에서 보면 물 위를 우아하게 헤엄치고 있는 것 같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있는 힘을 다해 발을 버둥거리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대개 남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고 있거나 남모르는 스트레스를 안고 있기 마련입니다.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대단한 성과를 올리는 사람은 드물며 모두 어떻게든 좋게 보이려고 가면을 쓰고 더 좋은 모습을 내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점을 잘 이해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쓸 수 있는 가면을 쓰고서 세상을 살아갈 준비를 하면 됩니다. 물론 살아가는 게 힘들다고 느끼면서도 그것을 속일 가면을 쓰는데 능숙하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에 의태하는 기술을 조금씩 실천하려고 노력하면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서 좋겠다며 다른 사람을 오해하고 부러워하는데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지낼 수 있습니다. 결점을 고치지 않고도 더 나아 보이게끔 하는 방법. 이 세상에 결점 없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결점을 없애는 노력이란 상당히 어려운 목표라고 할까요? 아무리 자신의 결점이 싫다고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해도 완벽하게 없앨 순 없습니다. 그래서 권하고 싶은 방법이 계속 강조한 결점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더 나아 보이게끔 하는 임시 방편, 즉 가면을 쓰는 것입니다. 임시 방편으로도 괜찮다면 완전히 고치는 것보다 조금은 쉽지 않을까요? 물론 임시 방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 근본적으로 해결되는 건 아니라고 염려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가령 성격이 급하고 싫은 소리를 들으면 금방 욱해서 상대에게 화를 내는 사람은 당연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그다지 좋아하지 않겠지요. 그런 사람에게는 몇 초만 아무 말 하지 않은 채 분노가 극에 치닫는 순간을 넘겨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힘들게 느껴지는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괴로움을 해소하기 위한 사소한 방법, 임시 방편을 몸에 익혀보세요.
습관 이. 지금 당장 버려야 할 세 가지 부정의 단어. 앞에서도 말했듯이 조금 더 수월하게 살아가려면 사물을 인식하는 관점이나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행동하느냐 하는 사고방식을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선은 의도적으로라도 행동에 변화를 주세요. 그 첫걸음은 말투를 약간만 의식해서 바꿔보는 겁니다. 그 가운데서도 가장 효과가 크면서 또 고치기는 의외로 쉽지 않은 것이 하지만 그게 아니라 어차피 이 세 가지 부정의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라 어차피를 사용하면 안 되는 이유. 가능한 한 말할 때 하지만 그게 아니라 어차피로 시작하지 않도록 조금씩 연습해보세요. 하루에 단 몇 번이라도 괜찮으니 우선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 단어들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생각하기만 해도 꽤 불편을 느끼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렇더라도 일단 도전해보면 대화할 때 여러 가지가 눈에 보이고 달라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다소 과장하자면 인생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유는 간단하지요. 이 단어들이 전부 부정의 뜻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화를 시작하면서 부정하기를 멈추면 대화의 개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인생이 크게 달라진다고 했을 때 당신은 어차피 나는 못할 텐데 라고 생각하지 않았나요? 이 말이 나온 순간에 앞으로 제가 하려는 말이 전부 부정되는 것입니다. 실천해 보려는 의욕도 완전히 떨어지고 제가 아무리 설명해도 머리에서는 나는 할 수 없어 하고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로 변하지요. 애써 여기까지 읽었는데 어차피 라고 생각한 순간 돈과 시간 그리고 체력을 완전히 허비한 셈이 됩니다. 아깝기 짝이 없는 일이지요. 하지만 행복해지고 싶고 조금 더 편안하게 살고 싶은 소망이 아직 남아있다면 이때의 부정은 좋습니다. 진료에서도 자주 있는 일입니다만 정신과 의사가 아무리 훌륭하고 경탄할 만한 조언을 해도 내담자의 대답이 부정의 말로 시작된다면 의사의 조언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칠 대로 지쳐버린 사람은 이런 식으로 바로 부정하는 말이 튀어나오는 습관이 붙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부정부터 한다면 해결 방법을 생각할 여지도 없습니다. 그래서 내담자들을 진료하는 자리에서 저는 부정 언어 사용 금지를 실천해 보시겠어요? 하고 설명하면서 좋고 나쁨은 둘째치고 내담자가 어느 정도 자주 부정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함께 확인합니다.
지금 어차피라고 하셨죠? 라는 가벼운 느낌으로 세어보곤 하지요. 하지만 완전히 습관이 되어버린 경우는 갑자기 전면 금지로 못 박으면 대화가 원활히 이어지지 않으므로 대화를 나누면서 부정의 단어를 말하게 될 때는 선생님, 지금부터 하지만이라는 말을 한 번만 사용할게요. 라고 내담자가 먼저 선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인 상황을 다르게 받아들이는 관점. 부정의 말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인생이 달라질까요? 저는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살아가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의 문제 중 팔십 퍼센트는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고민이나 괴로움 대부분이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이기 때문인데요. 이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현재 상황 자체를 바꾸든가 아니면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는 사고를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돈 많이 버는 직업을 가졌더라면 좋았을걸 하고 친구에게 하소연했다고 생각해봅시다. 이 말을 들은 친구는 그럼 돈을 더 많이 주는 직장으로 이직하면 되잖아 라고 말했습니다. 이때 당신은 부정의 말을 내뱉습니다. 하지만 말이야, 그렇게 조건 좋은 회사로 이직하기가 쉬울 리가 있냐? 그러면 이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불만은 전혀 없어지지 않았죠. 그렇다면 부정의 말을 안 하면 어떨까요? 돈을 더 많이 주는 곳으로 이직하면 되잖아. 그럴까? 응, 그렇게 해볼래. 그러고는 이직 사이트를 열심히 알아보면 혹시 정말로 연봉이 더 높은 일자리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리 쉽게 발견되지 않을 확률이 더 높겠지만요. 그러면 또다시 불만 단계로 돌아가게 될까요? 잠깐 구직 사이트를 훑어봤는데 이직 활동을 하려면 역시 시간이 걸릴 것 같아. 지금은 이 일을 나름대로 열심히 하면서 가끔 사이트를 살펴봐야겠어. 알아봤지만 생각보다 조건 좋은 회사가 없네. 지금 하는 일이 그나마 급여가 괜찮은 편이더라고. 어느 쪽도 현재 상황 자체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불만으로 가득 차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상황은 약간 개선되었지요. 그 이유는 하지만이라는 다, 부정의 말을 하지 않고 일단 친구가 조언한 대로 시도해본 결과 지금 다니는 직장에 대한 막연한 불만을 다른 곳과 비교해볼 기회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금 환경은 이 정도 수준이구나. 아무래도 이직해야만 하려나? 그렇게까지 애쓰지 않아도 될까? 변화를 목표로 해서 노력할지 아니면 현상을 유지할지 스스로 비교해봤더니 유지하는 게 더 좋다는 판단이 섰어.
이런 식으로 막연한 불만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인가를 자기 나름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기회를 얻은 것이지요. 바꿔 말하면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는 관점이 크게 달라진 결과 상황이 바뀌진 않았지만 불만이 줄어들어 조금 행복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모르는 경우에 막연한 괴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부정의 말을 그만두고 회피만 하던 습관을 바꿔 해결하기 위한 노력한다면 당연히 인생은 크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이런 몇몇 부정의 말을 그만둠으로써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는 사고와 태도가 달라져 불만이 어느 정도 줄어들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해소되기도 합니다. 누구라도 자신이 하는 말을 모조리 부정하는 사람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정만 하는 사람과 이야기해봐야 즐거울 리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부정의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은 일이든 사생활이든 개선되고 나아질 기회를 잃고 점점 더 현재 상황에 대한 불만만 늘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악순환에서 한시라도 빨리 빠져나오는 것이 절대적으로 이득입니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